오 번 한번 풀어보죠. 두 자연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어, 세수가 이렇게 세수가 등차 수열을 이룬대요. 그죠? 이거 등비수열로 정리해주면 어, 얘랑 얘랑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한 게 가운데 x잖아요. 그죠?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y가 x니까 얘는 이제 이 x는 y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쓰면 되고요. 요거 마이너스 삼 이항하면 y는 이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하나 정리하면 되겠죠. 이렇게 세수가 등비수열을 이루니까요. 얘랑 요 양 끝에 곱한 거 x랑 이십칠이랑 곱한 게 y 제곱이 되는 거죠. 예, 등비수열 이렇게 정리하면 조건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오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여기 y가 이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여기다 이엑스 플러스 삼 넣고 계산하면 답이 나오겠죠. 그러면 얘가 이엑스 플러스 삼의 제곱은 이십칠 엑스 이렇게 쓰시면 될 거고, 여기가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구 마이너스 이십칠 엑스는 영일 거고, 요거 계산하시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 플러스 구는 영 이렇게 될 거고, 인수분해 하시면 어, 사 엑스 그 다음에 x는 영, 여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하면 되겠네요. 그러면 x는 삼, x가 삼이면 여기다 넣으면 y는 구, 이거 뭐 하는 거죠? 더하면 십이, 이렇게 풀면 되는 거죠.